이혼숙려 캠프의 탈북 부부의 충격적인 갈등 비밀이 드러났다. 지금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 제이티비씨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이혼숙려 캠프가 이번 주 방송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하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팔 일 방송에서 소개된 한 탈북 부부의 사연은 그야말로 예상을 뛰어넘는 갈등의 연대기를 보여주었고 그 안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갈등의 시작은 사소해 보였지만 이 부부는 결혼 십오 년 차에 접어들었고 그동안 겉으로 보기엔 단란한 가정처럼 보였으나 그들의 갈등은 이미 오래전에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탈북 후 한국에 정착한 아내는 의사로서 생계를 책임지며 남편은 집안일을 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갈등은 단순한 가사 분담의 문제를 넘어서 신뢰와 대화의 단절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이 부부의 갈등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남편이 반복적으로 불법적인 투자에 빠져들고 이 투자와 관련된 제삼의 여성의 존재가 핵심적인 문제였던 것입니다. 남편의 불법 투자, 그리고 그 여자의 비밀. 남편은 결혼 전부터 신용불량자였고 그 후에도 불법적인 경로로 돈을 벌려는 시도를 계속해왔습니다. 경마 도박, 다단계 투자, 사치 소비 등 그가 일삼은 행동들은 아내를 더욱 고립시키고 신뢰를 잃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문제의 코인은 등록도 상장도 되지 않은 불법 다단계 의혹의 투자처였다는 점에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게 불법이 아니라고요? 남편은 자신이 투자한 코인에 대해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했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경고하며 불법 투자라고 단언했습니다. 심지어 남편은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은 여성이 이 투자에 연루된 사실을 숨기고 있었고 아내는 점점 더 불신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를 신처럼 여기며 아이들 앞에서도 그 여자를 감쌌다. 나는 결국 나도 사람인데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할 이유가 없다. 폭발적인 갈등, 그리고 그 여자의 정체. 아내의 분노는 이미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상담 도중 그녀는 자리를 박차고 나가며 프로그램에서 하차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혼이 답이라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이 관계에서 뭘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그 말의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이호선 상담사는 그녀를 따라 숙소로 향하는 모습이 예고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여전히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불법 투자 의혹에 대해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변호사의 당신은 공범이 될 수도 있다는 경고에도 남편은 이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자신을 방어하며 시청자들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이 부부의 비극적인 현실. 이번 방송에서 서장훈은 이 부부는 서로 말이 통하지 않는다. 어떤 조언도 소용없을 것 같다며 씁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진태현 역시 행복해지기엔 너무 멀리 와버렸다고 토로했죠. 두 사람은 이제 서로를 바라볼 때 사랑의 눈빛은커녕 불신과 고립의 벽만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시청자들 역시 이 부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건 사랑이 아니다. 이건 전쟁이다라며 그들의 갈등을 비극적으로 바라보았고 일부는 이혼이 아니라 구조가 필요한 수준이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더 깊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밝혀진 반전이 있었습니다. 아내의 폭로 이후 그녀가 하차한 숙소에서 발견된 충격적인 단서. 바로 그 여성이 남편과의 연락을 통해서만 아니라 아내와도 매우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여자는 단순히 투자와 관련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녀는 그녀는 내가 모르는 우리 가족과 얽힌 사람이다. 이 말에 아내의 표정은 굳어졌습니다. 그녀가 말한 그 여자의 정체는 단순한 투자자에 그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반전이 펼쳐졌습니다. 이 모든 갈등이 이 부부만의 문제가 아니었음을 시사하는 새로운 단서들이 밝혀지기 시작한 것인데, 이는 추후 방송에서 더욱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여자는 단순히 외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자는 가족 안의 인물일 가능성이 있다. 이는 바로 이 부부의 갈등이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 가족 내에 숨어있는 과거의 비밀이 얽혀있음을 예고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이혼 숙려 캠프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 십 분 방송되며 그간 드러난 사실들이 어떤 새로운 전개를 맞이할지, 더 큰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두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